숲에서 나오는 거 살짝 경계해야 될 듯.
한 마리 나온다. 존나 많이 나온다.
나 밑에 볼게.
도로, 도로, 도로 봐야 돼. 도로 많아? 빼.
어. 날갈? 뭐야?
아, 나 물렸다.
아, 바로 뒤에도 있었네. 이 뒤에 조심해.
빠지면서 해봐.
일단 대충 정리는 됐거든. 숲에 걸려있는 새끼들이 많다.
와, 상태 바로 안 좋아졌다.
심해?
나 피 40%야, 지금. 좀 앞으로 가는 게 나을 듯. 이거 뒤에 오는 애들 무서워가지고.
애들 좀 많이 몰린다 싶으면 그냥 그거 주먹에 들자. 어, 이거 뒤로 빼자 그냥.
잠깐, 나 붕대 가봐야 돼.
응, 뒤로 가서 감고 있어라.
나 왼쪽 볼게.
트럭 기준 오른쪽은 그게 안 뜨니까 불편하네.
어.
이게 빨리 나가야 될 것 같다. 숲이 옆에 있어가지고. 어이 뭐야 내 뒤에. 놀래라. 일단 대충 정리됐나? 자, 다시 움직일게. 그나마 전조등 켜놔서 다행이네. 약간 트럭을 엄폐물로 써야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.
근데 트럭이 뒤에서 오는 거는 못 봐주니까 좀 그거 하네.
그니까.
그냥 트럭 뒤에 있자. 뒤에 트렁크 라인에서 싸우자.
어.
그럼 우리 뒤에 있는 것도 볼 거 아니야.
이제 조금씩 나온다. 나 여기 내릴게. 여기 많다 좀. 니 뒤, 니 뒤, 니. 오, 씨, 좆될 뻔했다.
와, 씨발, 이거 좀비가
개 좆될 뻔했다.
은폐 존나 잘하네, 씨.
자, 앞쪽에 많고 뒤쪽에 살짝 몇 마리 있네. 앞쪽에 온다. 안녕하세요. 좀비 청소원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들어가시고요. 네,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. 들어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이용해 주세요.
누가 이용해줌?
다른 좀비? 클리어. 가 아닌가?
뭐야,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아직 오네? 후방에는 아예 안 나오거든.
어, 이제 살 전진해도 되겠다.
이 사거리?
좀 온다.
여기서 싸우면은 뒤는 안 봐도 되니까 좋다.
뒤는 잘 안 봐도 돼.
차 쪽도 못 넘어오니까 편하네, 이렇게 싸우니까. 애들 돌아와야 된다, 이거. 대충 클리어?
응. 뭐야, 생각보다 권총으로도 손쉽게 되네.
막 한 번에 안 몰려와서 다행이다.
전진하자.
탄환을 한번 체크합시다. 저 200, 저 300발 남았어요, 권총.
어, 380.
한 번 더 정화한 다음에 부족하면 주무기 쓰고 채워야 될 듯.
응, 더 가도 돼.
오, 사방에서 온다. 기다렸다. 나 뒤로 빠져 있을게. 트렁크 뒤로. 트렁크 뒤로 와.
오케이.
아, 창문 다 깨진다. 씨벌.
어쩔 수 없어.
아니, 니총 소리 개 크다. <laughs>
그니까, 소리. 이게 4, 5탄이라 그런가 봐. 9탄은 소리가 이렇게 크진 않았거든.
오케이, 전진하겠습니다.
음,
벌써 밤이야? 밤은 존나 길게 느껴지는데 낮은 왜 이렇게 짧게 느껴질까?
더 가도 될 듯? 여기 좀 있다.
우리 위쪽 트럭 뒤로 오겠다.
내가 잡을게. 뭐야, 왜 별거 없잖아?
그니까 입구가 더 헬이었는데.
그니까.
우리 3분의 1.5 정도 왔다.
어디서 계속 창문 깨진 소리가 들리노?
뒤에
앞으로 전진?
여기 멈출게.
음, 뭐야, 건축 다 썼어? 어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다 쓴 게 아니라 좀 몰려서.
근데 차 여기 있으니까 개맛돌이네.
어.
안전하네.
벽을 안 봐도 되니까. 뭐 어디 창문 계속 깨지는 거야.
응.
한 이제 깨질 창문 없을 텐데.
집 창문인가 보다.
애들이 부수고 나오나 보다. 조금 몰린다. 나 조금 가까이 오면서 사건 쓸게 이제.
응?
효율을 좀 뽑아야겠다.
뭐야, 얘 또. 살짝만 뒤로?
여기 좀 많다. 소리만 들으면 그냥 이 세상에 좀비하는 좀비 다 긁어 모을 듯한 소리인데.
그러니까.
아, 근데 여기 진짜 많다. 얘가 좀 하플이었네.
집이 많으니까 집에서 다 튀어나오네.
음. 근데 원래 인구수가 몇이었길래 이렇게 많냐?
좀 많이 온다?
나 포탄 다 썼어?
응. 아, 여기서 권총 바꿀까?
그래야 할 때 일단 다 막아내고. 갑자기 또 왜 이렇게 많이 와? 나 좀 가까이 오면은 쏠게.
좀 몰리네. 어.
뒤에도 한 번씩 조심. 앞에 내가 막아.
건너편에서 오네. 아, 나 4, 5탄 다 썼다, 나도.
너 온다?
갑자기 많이 오지?
아침 시즌인가? 약간 저녁 시즌이었고. 딱히 위협적인 수는 아니네.
응.
나도 사거리 긴 소총 쓸까 그냥.
아, 그냥 네가 5탄 쓸래? 나 9탄은 많으니까.
근데 못해 뭔가 아깝단 말이지. 근해서 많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아, 뭐 씨발 경찰서랑 총소리 할 건데.
지금 5탄 그렇게 많진 않음. 이제 전제해도 될 듯? 때려. 소리 졸라 크고.
와, 소리 보소.
졸라, 매그넘 소리 졸라 크고.
활발하다. 펑. 진짜 폭죽 터지는 소리 들린다.
그니까.
아, 여기 많다, 여기 많다, 여기 많다.
조금 앞으로 갈까? 이 나무 때문에 조금 위험하네. 뒤로 가는 게 나을라.
뒤로 가죠. 근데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. 권총 데미지가 세가지고 다 막았다.
차, 아, 보안 울린다. 좆됐다.
빨리 뜨자 이거. 에, 니.
오! 어!
어떻게 됐어?
그 김이야.
덕분에 잘 놀러갑니다.
수고하세요.
아, 이 집이었네.
어? 여기 경찰서 앞이라 잡아야 되는데.
어쩐지 안 오더라 갑자기.
쟤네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안 왔구나. 못 남았네?
그러니까. 아, 밑에 파란색 건물에 있던 애들인가 봐. 나 확실한 방법 암.
어.
빠르게 끝낼게.
아, 샷건. 좋다.
네다섯 마리씩 이렇게 뭉쳐있으면 나만 좋지.
인정. 와, 샷건 소리에 다 오네?
경보 끝나서 그럴걸. 자, 뒤로 살짝 빠지면서.
장전?
나 이거
나도 장전.
들린다. 총알 증발하는 소리. <laughs> 아니, 이렇게 많아?
존나 많은데? 우와.
인구수가 뭐 몇백만이었던 거야 여기. 역시 천조국인가?
저 경계선이가?
그런데 우리 뭐 디펜스 게임 하나.
아, 장전을 안 해, 이 미친놈이.
그 장전할 때 그냥 조준이랑 다 빼고 손가락도 키보드에서 빼고 해야 되더라. 그러면 좀 잘 먹힘.
아, 아, 그래.
한 번씩 이렇게 얽혀가지고 그냥 총알을 빼거든.
걔 이제 권총 타임.
와, 이 많은 걸 다 잡았다.
얼추 클리어 같은데.
아, 여기 좀 많겠는데.
여기 주차장에 한번 세울까? 아, 야, 위에 주유소네. 이렇게 해서 산 쪽을 아예 배제시키는 거야.
아까 그 경보 올린 집보다 못할 것 같노. 어, 그 말 취소해야 되나? 못 나오네.
왜 자꾸 그런 flag 세움 씨발.
<laughs>
위 차가 많네. 좋다.
레벨 올릴 때 여기서 하면 되겠다.
어? 이게 뭔 웬 떡이야?
왜? 어?
아, 내가 주차를 잘 못했다. 여기를 일단은
자꾸, 자꾸 빼자.
아, 나 엄폐로 쓸려 했는데 살짝 애매하게 쓴 것 같아. 장전해. 아, 총알 없구나 너. 미안하다. 지랄 안 할게.
권총탄 벌써 다 썼어?
응. 이렇게 앞에서 총질하는데 경찰서 안에 있는 애들은 다 나오겠지?
지금 문 부수고 있을 듯.
요 바로 밑이 이 건물이 경찰서거든. 밑에 건물.
이 위에 건물은 뭐야?
위에는 모르겠다.
왠지 경찰서랑 붙어있는 거 보면 관련된 그거 같은데.
소방서일 수도 있고 소방차 있네. 소방서다.
어, 그럼 저기서 옷 갈아입을 수 있겠다. 경찰서 먼저? 아니다. 소방서를 먼저 가자.
소방서 먼저. 어, 소방서 먼저.
차 조금 뺄래? 어디 가노?
어떻게 빼지?
그냥 후진해서 일단 뒤로 좀 빼놔라.
아, 앞으로 좀 갔다가 뒤로 이쪽으로 가야 돼.
아, 여기 세워놔도 되겠는데?
씨발, 좀비 시체 때문에 존나 덜컹거려. 니 조심해, 차. 어차피 니 옷만 파밍할 것이.
어, 거기서 파밍할게. 일단 소방서 체크. 어, 소방서에는 총알이 없겠지?
없지? 여기서 이 두 건물 파밍한 다음에 이 주차장에 있는 모든 차 다 털어서 레벨 올리고 차 바꿔서 떠나면 되겠다.
음. 그러고 그거 가면 되겠다. 공장점. 아, 총포상.
와, 완벽한데.
아, 여기 있네. 옷.
그 아저씨 빨리빨리 합시다.
잠깐만, 이거는 소방관 옷이 아닌데? 여기 옷가게인가? 2층은 또 가정집인데? 사고 났다. 이거 소방서 맞나? 숙소인가?
어, 소방 숙소 같은데.
아니, 소방서 자체는 진짜 작다.
그러면은 그냥 넘어가자.
옷 없어 보인다. 그냥 넘어가야겠다.
근데 좀비 킬하는 거.
멋있었다. 막탄 내가 친. 마치 우리 1호기 부수는 것처럼.
아니, 저 <laughs> 미쳤나? 미쳤나? 왜 이러는데? 하지 마라.
내려, <laughs> 내려. 전투 준비해.
밑에.
좆됐다.
여기 넘어가서 할래?
그럴까?
뭐 별로 없네. 아, 니 어먹어서 봐라. 생각해보니까 나 그거 배선 딸리면은 레벨 올려야 돼.
차, 차 뜯어.
어먹고 있어 봐봐.
어.
좀비 넘어왔어. 내 쪽에, 내 쪽에.
야, 전투 준비. 좀비 좀 많다.
전준태?
응.
내가 후면 쪽 맡을게. 아니 근데 우리가 다 잡아놓은 줄 알았는데.
저거 차 소리 듣고 오네.
아니 저 경적 하나에 많이 몰린다고?
왼쪽 도로 좀 많다.
야, 왜, 야, 존나 많은데? 됐다. 우리 빠질 길은 만들어놔야 돼.
소방서 쪽으로, 아, 총 바꿀게 그냥. 소방서 쪽으로 빠지는 게 맞는 것 같다.
오케이. 잠시만, 왜 이렇게 많아? 아, 넘어가야 돼, 넘어가야 돼.
존나 많아.
지금 넘어가야 돼. 넘어가야 돼. 넘어가야 돼. 우리 컨테이너 쪽으로, 우리 컨테이너 쪽으로. 니 올 수 있겠나?
어.
오케이, 여기 사이에서 좀 잡고 가자. 새끼를 다 넘어올라니까 병신. 아, 걸려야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날갈, 날갈. 밀치기. 날갈.
좀 뒤로 빼자.
그 뒤에 도로 쪽엔 뭐 없나?
어, 지금 내가 한 번씩 보는 중.
막은 듯?
일단 거의 다 잡았다. 나 다시 넘어가자.
아, 여기서 용접도 해야겠다. 하는 김에 다 해야겠다.
이제 안 죽겠지?
에이, 우리 짬밥이 있는데 이제 죽겠나? 이 지치니까 존나 헐떡거리네, 숨 쉬는 게.
어, 맞아. 그 소리 들리더라.
귀엽노.
사이코가 혹시 사람 헐떡거리는 게 귀엽노 이지라고. 또라이야, 혹시? 쉽지 않네.
니한테 배웠다. 니한테 좋은 거 배웠다.
나는 그러진 않았다.
어, 했으면 더 했지. 이러진 않지, 니.
사람이 고통스러운 거 즐거워하지 않았다.
어, 니는 했으면 더 했지. 이러진 않았지.
닥쳐.
또 버리네, 또. 아유,
아직 안 버렸다, 임마.
저러니까 내가 죽지.
아직 안 버렸다, 임마.
아, 미안, 예샷 쐈는데 안 맞았네.
까비. 아, 그래도 이 험난한 좀비 세상에 둘이 살아있다는 거 진짜 엄청나게 큰 위안 될 것 같다.
아니, 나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꺼지라.
밥 뺏어 먹는다, 내 식량, 내 식량.
끄지라, 개새끼야. 끄지라고, 개새끼야. 저 같은 새끼, 끄지라, 그냥.
나 현실을 말한 거다. 게임은 다르다.
개새끼야, 끄지라. <laughs> 마, 끄지라.
<laughs> 미친놈. 빨리 차나 뜯어.
분해 약이. 보관 중인 아이템이 있대. 아, 맥주 하나 있네. 마셔. 맥주 한잔 하자.
해라.
네.
화장실 물이나 마시고 있을게.
어울린다. 좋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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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자, 다음 집. 네, 안녕하세요. 예, 수리하러 왔습니다. 이건가요? 아, 예, 빌릴게요.
다 분리해주세요.
아, 네, 그 집주인이신가요?
아니요.
아, 집 참 족같네요. 아, 그래.
<laughs> 내 집 아닌데요. 누구 집인지 몰라요, 저도.
저도 돈 받고 왔는데, 그럼 저 돈 주실 사람 누구죠?
그건 관리실에 연락해 보시는 게.
<laughs> 책임감 족도 없네요.
내 집 아니라니까요. 내 건물도 아니에요. <laughs>
신고하겠습니다.
나한테 그래요, 집에. 입구 여기 있네. 좀비 잡고 가야 될 수도 있겠다, 저라면.
안에 많아?
아니, 여기 총소리 들려서. 오네, 밑으로. 우리 위로는 일단 안 하나?
위로 온다, 9시 반.
우리 차 쪽으로 오긴 오네. 근데 별로 안 온다. 이제 들어가도 되겠다. 아, 열쇠 있겠지?
근데 열쇠 없어서 상관없는 게, 이 정도면은 좀비가 미리 다 부숴놓음.
아, 맞네.
우리가 외주 맡긴 거야, 이거.
근데 일 잘하노.
지금 이미 온 문은 다 부서져 있거든? 탈고까지 문 다 뚫려 있네.
나이스 하네, 아주.
좋아요.
파밍을 했는데 그렇게 이득 본 느낌이 아니다. 된 거지.
어느 정도 파밍했다 생각하면 되지. 그 드럼 탄창 같은 거 나오면 챙겨놔.
왜?
그거 장착하지 않고 손에 든 상태에서 우클릭 누르면은 착용 가능하거든.
아, 진짜? 아, 나 다 버렸는데.
어. 나도 이때까지 다 버렸는데 아까 깨달았음.
좀만 빨리 깨달았으면 아주 좋았어.
씨, <laughs> 미친놈 몰랐으면서 나한테 지랄이네. 미친놈인 줄 알겠네.
아, 뭐라 하진 않았다. 아, 그냥 아쉽다고.
어, 그래 미안해.
좀 아쉽네. 총포상 털러 갑시다.
아따 많다.